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살아내게 하옵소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게 하옵소서. 같은 말씀이지만 매일매일 상황과 우리의 마음에 따라 다르게 다가오는 말씀에 꿀보다 더 다른 것과 같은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약속하신 것으로 채워주시고 공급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 저와 교대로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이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내가 다메섹의 성읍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제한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말이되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방을 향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 선포는 이제 여섯 번째로 다메섹을 향합니다. 다메섹은 수리아 왕국의 수도로서 이 도성의 멸망은 곧 수리아 왕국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고대의 나라들은 나라를 도시를 계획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물의 공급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은 큰 두 개의 강 사이에 형성된 도성이었습니다. 큰 강을 두 개나 끼고 있었기 때문에 일찍부터 그들은 발달할 수 있었습니다. 지정학적 요인 때문에 큰 발전을 이루었던 다메섹은 상업적으로나 교통으로나 군사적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은 모든 면에서 안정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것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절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하맛과 아르밧은 다메섹 북쪽에 있었던 도시로서 다메섹과 세 축을 이루며 이루었던 도시들입니다. 다메섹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메섹보다 먼저 슬픈 소식을 들어야 했습니다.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그들은 바벨론에 의한 주변 나라들에 대한 멸망의 소식들을 들으며 자신들도 이제는 가망이 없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불안함이, 불안함에 용기를 잃었고 파도치는 바람처럼, 바다처럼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십사 절 다메섹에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흉흉한 소식이 들려지니 다메섹에 사는 백성들이 그 도시를 버리고 달아나려 합니다. 고통과 슬픔이 가득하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십오 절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찬송의 성읍으로 즐거움의 도시로 유명했던 다메섹이 버림을 당한 것처럼 무너지고 짓밟힐 것을 탄식합니다. 이십육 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 앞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자랑했던 젊은이들이 엎드러지고 또 그들을 지켰던 든든했던 군사들이 그들 앞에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인 바벨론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우리의 안정감으로 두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돈을 우리의 안정감으로 두게 되는데요. 우리의 안정감으로 두게 되기 때문에 더 많이 모아야 하고 더 많이 가지려 합니다. 돈이라면 자신의 영혼을 팔아서라도 더 많이 가지려 합니다. 그러니까 돈 앞에서는 정직하지 못한 행동, 행동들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그들이 갖고 있는 것으로 안정감을 누렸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의 교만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의 다른 것에 안정감을 두고 계십니까? 안정감을 하나님께 두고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셨다고 여기시고 주신 분의 뜻대로 그것들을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일곱 번째 대상은 게달과 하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쪽의 백성들을 멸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그들을 멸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멸하고 포로, 포로로 끌고 가며 그들에게 사방의 재앙이, 재앙이 가득하다고 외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하나님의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 멀리 도망가서 깊은 곳에 사는 것 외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하나님께서 고요하고 평안히 사는 백성들을 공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게달과 하솔이 있는 지역은 도, 사막이었습니다. 그리고 문명화된 도시들과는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들을 징벌하러 오지 않았기 때문에 성문과 문빗장이 없어도 외적의 침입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는 안전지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릅니다. 안전하다고 느꼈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그들에게까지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삼십이 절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훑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고 탈취당할 것입니다. 얼굴에 살적, 뺨 옆에, 귀 앞에 난 머리털인데요. 이 살적을 깎는 민족을 흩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문명화된 도시들과 멀리 떨어져 성문도 문빗장도 없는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교만이 그들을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그들을 지켜줄 수 있는 성벽이나 성문이 없기에 사방의 적들이 몰려올 때 엄청난 두려움과 불안을 갖게 됩니다. 삼십삼 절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보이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어렵지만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한 공급자가 되십니다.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보이는 것들은 의지할 대상이 아닌 줄 믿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보이지 않았지만 늘 함께 하셔서 그를 지켜주셨던, 그를 위로하셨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삶은 치열하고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생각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거기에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더라도 언제 어디서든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보이지 않았지만 자신 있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동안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이기고 견디었던 기억과 흔적이 그를 하나님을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지혜를 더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초청하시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사 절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심판의 여덟 번째 대상은 엘람입니다. 삼십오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엘람에는 활에 능숙한 궁수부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활은 멀리서 오는 적들을 해치울 수 있기 때문에 전쟁을 할 때 굉장한 힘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뛰어난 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그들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삼십육 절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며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엘람의 백성들을 사방으로 흩으신다고, 흩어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흩어버리, 흩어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삼십팔 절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삼십구 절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사망에서 적들이 몰려와 모든 것을 무너지게 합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하지만 엘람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굉장한 메시지를 줍니다.
메시아 시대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은 죄악의 포로됨에서 풀려나 구원과 영생의 자리에 이를 것이라는 놀랍고 위대한 복음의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과 엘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그들을 심판하시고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장면을 보게 될 때에 하나님이 왜 저렇게까지 심판하시나, 그들을 무너뜨리시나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꼭 한 번은 자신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요. 그때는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여자든 남자든 자기가 직접 그 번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번제를 드릴 때 일 년 된 집에서 길리운 어린 숫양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자신의 죄를 전가합니다. 자신의 그 죄, 악한 죄를 어린 숫양에게 전가하고 그 어린 숫양의 정결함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린 숫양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죽입니다. 그 이지웅 목사님이 제주도에서 성경연구 학교를 인도하실 때 레위기 강해를 할 때에 그 전에 미리 일주일 전에 양을 한 마리 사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공동체에서 그 양에게 먹이를 주고 산책도 시키고 이름을 만들어서 불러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일주일이 지난 후에 그 양을 직접 죽인다고 합니다. 건장한 성인 남성이 양을 죽일 때 걸리는 평균적인 시각이 약 삼십 분이라고 합니다. 삼십 분 동안 계속 찔러야 한다고 합니다. 한 번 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그 죽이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죽여보지 않았기 때문에 심장까지 칼이 도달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이 숨이 멎을 때까지 계속 찌르고 계속 내려쳐야 한다고 합니다. 삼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숨이 끊어지면 피를 다 뽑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가, 가죽을 벗긴다고 하고, 그 다음에 각을 뜨고 그것을 태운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 어린 숫양이 태워지는 그 냄새를 굉장히 기뻐하신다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동물의, 동물이 죽어지는 것을 하나님 굉장히 잔인하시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동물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잘라지고 각을 뜨고 없어지고 태워지는 그 죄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죄가 태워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도시들을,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을 굉장히 무섭게 심판하시고 그들을 짓밟으시고 무너뜨리시는 이유는 그들의 죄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죄 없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상상하지 않았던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을 부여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없는지 하나님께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거든 회개하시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 시간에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돌이킬 것을 말씀하실 때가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 앞에 돌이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회를 잡지 않고 미루면 멸망당한 후 수치와 고통을 모조리 느끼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기도하실 때 아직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한 숨은 죄가 있는지, 그리고 자기가 자기도 모르는 욕심의 눈이 가리워져서 보이지 않았던 죄된 모습을 알게 해달라고 부르짖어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 성경 공동체 기도, 온 땅의 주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찾아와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그대로 순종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과 순종할 수 있는 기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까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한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순종할 때 승리를 얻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